자, 반갑습니다. 어, 제가, 어, 오늘을 처음으로 제가 옛날에 오락실에서 했었던 그런 추억의 게임들을, 어, 하나둘씩 이렇게 도전을 하는 그런 영상을 올릴, 올리려고 합니다. 어, 뭐 게임들이 되게 다양해요. 뭐 정말, 어, 이 게임기를 사서 저도 보니까 게임이 총 구백구십구 가지의 게임이 있는데 좀 불필요하게 이렇게 시리즈별로 좀 많이 있긴 해요. 그래도 보니까 되게 좀 추억이 많이 이렇게 좀 떠오르는 그런 재밌게 했었던 그런 게임들도 많이 보이던데, 제가 어, 살짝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. 구백구십구 가지를, 구백구십구 가지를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제목을 한번 보시고, 또는 이제 자기가 어렸을 때 나는 이 게임을 정말 재밌게 했었다, 또는 어, 나는 요 게임 한번 보고 싶다 하는 그런 게임이 있으면 어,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제가 보고, 어, 확인하는 대로 제가 시간을 내서 도전을 해서 영상을 올려 보겠습니다. 뭐 잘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좀 이렇게 공략이라든지 이런 조작법 이런 것도 아시는 분 있으면 좀 남겨주시면 제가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한번 싹 천천히 천천히 한번 그냥 살짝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뭐 제목만 보고 솔직히 뭐 다 모르겠죠. 근데 음, 대충 이렇게 보면은, 아, 이 게임이 뭐지? 이 게임인가? 하면서 알 수는 있을 거예요. 제목 한 번씩 보시고, 어, 제가 다 일일이 하나씩은 보여드리기는 시간이 너무 좀 오래 걸릴 것 같고, 이런 제목을 한번 보고 뭐 인터넷 네이버나 이런 데 쳐보시면 이, 어떤 게임인지 자세히 내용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런 걸 한번 확인해 보시고, 아, 이 게임 재밌겠다, 또는 아, 이 게임은 내가 어, 옛날에 재밌게 했었던 게임인데 한번 보고 싶다 하는 게임이 있으면 어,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제가 어, 확인을 해서 그 게임을 하나씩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이 게임들을 다 또 할 줄은 몰라요. 다 하는 것도 아니고, 음, 한 번씩 이렇게 제가 도전을 해 볼 테니까. 자, 이게 좀 상당히 많다 보니까 빨리빨리 넘기겠습니다. 아우, 이것도 있구나. 원더보인. 어, 재밌는 게임들이 많이 있어요. 뭐 저한테 뭐 미션처럼 뭐 이렇게, 어, 뭐 요 게임을 뭐 몇, 몇 스테이지까지 뭐 해봤으면 좋겠다, 뭐 그렇게 남겨주셔도 좋고요. 어쨌든 뭐 제 뭐 컨텐츠가 따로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. 저도 뭐, 뭐 이것저것 그냥 뭐 다 하기 때문에.
그러나 이제 좀 저는 좀 많이 이렇게 여러분들의 다른 사람들이 좀 어, 이거 해봤으면 좋겠다, 뭐 이 게임뿐만 아니라 제가 하고 있는 다른 퓨처 파이트나 뭐 모델 마블 같은 그런 게임들도 어, 다른 분들이 요렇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, 이걸 보고 싶다 이렇게 하시면 제가 그런 것도 많이 어, 도전을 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으니까 어, 이 옛날 이런 추억 게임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어, 아, 요 게임은 좀 이렇게 해봤으면 좋겠다, 요렇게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다, 한번 하, 보고 싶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어, 그대로 미션을 수행하는 것처럼 제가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. 제가 또 이렇게 또 게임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제가 또 정해져 있어요. 또 매일매일 이렇게 제가 시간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, 뭐 조금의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 제가 어, 최대한 빨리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제가 하겠습니다. 어, 게임이 되게 다양해요. 이게 제가 옛날에 그 오락실에서 오십 원, 백 원 할 때 그 시절에 했던 그런 게임들 있죠. 그런 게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한번 어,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. 벌써부터 막 설레요. 이게 막 옛날 이런 추억에 빠져서 빠질 생각에 정말로 정말로 아 정말 제가 학교까지 빼먹으면서, 자랑은 아니지만 초등학교 이 학년 때 학교까지 빼고 빼먹으면서 제가 오락실을 많이 다녔어요. 그만큼 제가 어, 게임을 되게 좋아합니다. 뭐 설마 이거 뭐 오목 한번 해봐라 <laughs> 그러진 않겠죠. 어, 어, 컴퓨터랑 해서 오목 한번 이겨봐라 뭐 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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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션보다는 좀 뭐 어떤 게임에 뭐 몇 번 몇 스테이지까지 한번 가봐라, 가봤으면 좋겠다, 보고 싶다, 뭐 그런 정도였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아우, 서유기, 이거 옛날 서유기인데 이거. 오, 야, 이거 한번 도전해봐야 되겠다. 옛날에 레슬링 재밌게 했는데. 지금 요 게임에 보시면 지금 화질이 안 좋잖아요. 근데 게임 실행을 하게 되면 화질이 좋아요. 지금 이거는 이제 어, 보여주는 그런 화면인데 어, 실질적으로 게임에 들어가면 화질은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구백구, 구백구십구 구백구십구 가지 게임들을 다 보여드렸고요. 제목만 제가 이제 살짝 보여드렸는데 뭐 보시고, 어, 이 게임 한번 보고 싶다 하는 영상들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십시오. 제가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.